안녕하세요. 헤어쌤티비예요. 이번은 저번 시간에 손상된 모발에 복구 매직을 했었는데요. 그 복구 매직을 한 모발 피스를 가지고 다시 컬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손상이 많이 된 모발이라서 우선은 마른 상태에서 어, 로드를 winding을 해주고 어, 모발 복구를 먼저 해줄 거예요. 음, 전처리라고 하죠. 프로 C를 이용해 모발 내에 끊어진 S S 결합을 어, 쓰리 씨로 다시 결합을 시켜주는 단계입니다. 이로 인해서 손상된 S S 결합을 복원시켜 주어서 다시 환원제를 처리하여서 한 번 더 안쪽에 S S 결합을 복원된 거를 다시 환원시켜서 컬을 좀 더 잘 걸리게 해주는 전처리 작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로드에 텐션을 잘 주어서 깨끗하게 winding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보이는 본플렉스 프로 C를 도포를 해줍니다. 자연방치 오 분 정도와 열처리 오 분 정도를 해서 총 십 분 정도를 볼 것입니다. 손상이 많이 된 모발인 만큼 프로씨를 꼼꼼하게 도포를 해서 손상된 S S 결합을 복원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자연방치 십 분으로 두어도 되는데요. 어, 열처리를 하면 좀 더 효과가 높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아무래도 화학작용을 가속화시켜주는 게 열처리이다 보니까 훨씬 효과가 크겠죠. 이 상태로 자연방치 오 분을 두고 지금 가온을 한 오 분 정도 해줄 겁니다. 깨끗하게 물로 헹구고 나와서 이제 본플렉스 무알칼리 무염산염 펌제를 도포할 예정인데요. 건강모와 손상모를 일 대 구, 손상모를 구십 퍼센트, 건강모는 십 퍼센트만 믹스해서 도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도포가 끝났고요. 어, winding할 열펌 로드를 준비하고 깨끗하게 빗질을 해서 약액이 너무 뭉치지 않게 골고루 펴줍니다. 그리고 나서, 어, 손으로 저는 한번 살짝 훑어내고요. 약액이 너무 많이 뭉친 곳이 없도록 골고루 잘 훑어내고 winding을 해줄 것입니다.
십팔 밀리미터 로드를 사용했고요. 음, spiral 면말기, spiral winding, 어, 나선형 winding으로 할 거고요. 면을 깨끗하게 잘 펴주면서 꼼꼼하게 말아주어야 됩니다. 아, 이때 손상이 심한 모발이기 때문에 텐션을 너무 과도하게 주면 모발이 늘어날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텐션을 주고 winding을 해주고 끝에를 잘 처리해서 파지로 감싸서 깨끗하게 마무리를 해서 밴딩을 해줍니다. 네, 이제 부직포를 대고요. 잘 감싸줍니다. 어, 요때도 모발이 약간 씹힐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고요. 어, 밴딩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열 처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기선을 꼽고요. 열 처리는 칠십 도에 십 분으로 시간 설정을 하여 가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칠십 도에 십 분이 끝났는데요. 어, 약간 수분 건조가 덜 돼서 현재 구십 도로 한 칠 분 정도 더 열 처리를 하는 중입니다. 현재 한 이 분 정도 지나서 구십 도에 한 육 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끝나고 나서 건조가 잘 됐는데요. 이제 풀어서 한번 컬 탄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펌 산화제로 어, 중화를 해줘야 됩니다. 어, 잘 나왔네요. 어, 탄력이 조금 붙었습니다. 그렇게 극손상모인데도 이 정도면은 약간 늘어지더라도 컬은 잘 잡혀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럼 본플렉스 다이말레이트 펌 산화제를 이용해서 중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울에 놓고 다이말레이트 펌 산화제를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 네, 골고루 잘 뿌려주고 이 상태로 십 분 자연 방치한 후에 헹구고 완성된 모발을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화가 끝나고 지금 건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컬이 젖은 상태에서 저 정도면은 굉장히 잘 나왔다고 보여집니다. 이제 돌돌 말려서 어, 세팅펌, 디지털 펌 완성 후에 말리는 것처럼 돌돌 말려서 한번 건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건조가 됐고요. 어, 탄력 있게 잘 에, 건조가 된 것 같습니다. 자리를 옮겨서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지털 세팅 열펌 한 것처럼 돌돌 말려서 말아서 말린 상태입니다. 어, 탄력도 있고 모발 손상도도 거의 없고, 이렇게 많이 상한 모발이 복구 매직을 했는데 그거를 또 한 일주일쯤 있다가 샴푸도 한 두세 번 했습니다. 다시, 어, 이렇게 무연화 열펌으로 다시 컬을 걸어봤는데 걸리네요. 하, 기가 막힙니다. 네. 무알칼리, 무염산염 환원제, 어, 본플렉스 건강모와 손상모를 일 대 구, 손상모 구십 퍼센트, 건강모 십 퍼센트, 일 대 구로 믹스해서 펌을 진행해 봤습니다. 음, 약간 컬 탄력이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극손상모가 걸린다는 것 자체가 대단합니다. 감사합니다. 헤어쌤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